시원함의 끝판왕. 루메나 FAN PRIME 3로 더위를 깨부수세요. 루메나 무선 서큘레이터 FAN PRIME 3는 여름을 맞아 완벽하게 준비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BLDC 모터를 장착하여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면서도 강력한 바람을 제공하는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USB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야외에서도 최적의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디자인 또한 탁월합니다. 세련된 모던 베이지 색상은 어떤 공간에서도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깔끔한 외관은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줍니다. 좌우 회전 기능으로 넓은 범위의 시원한 바람을 전달하고 아담한 사이즈 덕분에 이동성과 편리함이 뛰어납니다. 무선이기 때문에 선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1단계의 은은한 바람부터 최대 풍량까지 조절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최대 풍량에서는 배터리가 빠르게 소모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능과 디자인, 편리함 모두를 갖춘 루메나 FAN PRIME 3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임에 틀림없습니다.